네, 안녕하세요. 최인혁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좀 자료를 올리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내용은 미술치료 과정에 있어서 초기에 생기는 그런 내용들인데요. 그래서 제목과 같이 하나는 시험, 그리고 신뢰, 이 두 가지의 어떤 내용이에요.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 상담이 흘러갈 때 초기가 있고요, 중기 과정이 있고 후기 과정이 있다라고 했을 때 초기 과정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시험은 뭐냐? 이제 내담자가 이제 아동이라고 칭하죠. 아동이 뭔가 정서적인 어떤 문제 때문에 상담사를 갖다가 이제 찾으러 갔을 때 처음 보는 어른을 만날 거 아니겠어요, 그죠? 남자 어른을 만날 수도 있고 여자 어른을 만날 수 있는데, 그때 생기는 내담자가 상담사한테 하는 어떤 시험, 자, 그걸 얘기하는 것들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신뢰에 관련된 내용인데, 물론 내담자가 상담자를 갖다 신뢰도 해야 되겠지만 그 외에 상담실이 왠지 좀 뭔가 불편해, 이러면 안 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 두 가지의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자, 아이들이 이제 발달 과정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뭐 환경적인 어떤 문제가 됐든 어떤 문제가 됐든지 간에. 자, 그래서 이런 어떤 갈등이 생겼을 때 그 <laughs> 갈등이 좀 해결되면 좋겠는데 해결되지 않고 내면 깊숙이 가라앉아 있는 경우에 이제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제 요즘 날씨가 좀 덥기 시작하는데, 자, 이 더운 날씨에 음식물만 시간이 지나서 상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내면 안에서 꾹꾹 눌러 놓은 이런 것들도 뭔가 상한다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자, 그런데 음식물은 그냥 상하면 버리면 되겠지만 이 상한 내면화된 좋지 않은 어떤 갈등, 이런 것들은 다시 여러 가지 형태로 나를 갖다 괴롭힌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자, 그래서 이런 어떤 문제들이에요. 저희 이제 저번 주군요. 이제 대학원 과정, 이제 진단평가 과정이 이제 끝났는데, 마지막 발표가 그 ADHD 관련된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미술치료 어떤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걸 잘 짜오셨는데, 그래서 처음에 이야기가 그 이야기였잖아요. 자, 규칙을 갖다 만들어야 된다. ADHD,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규칙을 갖다 어겼어. 받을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런 걸로 저희가 잠깐 좀 수업 시간에 좀 얘기가 됐던 것 같은데, 그 이야기가 같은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미술치료 과정에 있어서 초기 과정에 있는 내용, 하나는 시험, 또 하나는 신뢰, 이 두 가지 이야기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험과 신뢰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조금 정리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그 성장 과정 중에서 여러 가지 심리적인 문제가 생기기도 하죠. 근데 또 그런 심리적인 문제가 심각할 때도 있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해결되지 않은 어떤 갈등, 갈등에서 이제 비롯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갈등이 어떻게 보면은 그 아이들을 둘러싼, 그렇죠, 환경 사이의 어떤 문제의 원인이 있을 때가 굉장히 많이 있죠. 근데 그런 것들도 내면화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또 이게 심적인 문제가 어떤 충동, 억압, 어떤 갈등, 이런 어떤 그런 문제. 그다음에 요새 와서는 또 어떤 뭐라 할까, 서로 간의 경쟁, 특히 학업에 관련된 것들도 또 그렇고요. 아니면 정체성, 하여튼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들이 좀 있는데, 학령기나 사춘기에 대한 어떤 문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은 그럼 어떠한 식으로 맞서고 있는가, 아니면 조금 어려운 이해가 될 수 있겠지만 얘들이 어떠한 방어 기제를 사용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림, 특히 이제 그림에서 어떤 상징적인 메시지를 갖다가 보낸다라고 했을 때, 과연 그런 어떤 개념을 갖다가 어떻게 또 해석할 것인가, 이런 2차적인 문제겠지만요. 자, 그래서 이 치료 과정에 있어서의 어떤 시험에 관련된 그런 내용으로 시작을 해볼 거예요. 잠깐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게 되면 치료 과정 속에서 시험이라고 하는 것들, 그다음에 신뢰 두 가지 갖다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 단계가 그렇죠. 지금 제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이 겹치기도 하고요. 때로는 뒤로 또 퇴보하기도 하고, 또 이제 치료 과정을 거치는 동안 유지가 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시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일단은 낯선 환경에서 어른을 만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러면요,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준비, 이런 준비가 얼마나 되어 있나라고 하는 걸 갖다 좀 살펴봐야 되는데, 아이들마다 아마 틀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때 어느 정도 좀 불확실한 어떤 시험 단계를 거치지 않나 싶어요. 왜냐하면 또 어떤 어른의 관심, 인정, 가지려고 하는 것들, 그다음에 또 정에 메마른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 정에 메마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른들한테 아무래도 실망했었던 그런 경험 때문에 특히 치료사, 이 치료사도 어른이기 때문에 어른한테 사실상 신뢰를 갖다가 한다라고 하는 것들 어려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뭔가 이 불확실한 어떤 초기 단계에서는요, 새로 만난 치료사를 갖다가 시험해 보고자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시험은요, 아마 여러 형태가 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면 본인이 갖고 있는 관심사가 있는데 그거 말고도 추가적인 관심을 갖다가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특히 이제 미술치료 용품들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 용품들을 갖다가 요구할 때도 있고요. 그다음에 자신의 행동이 어디까지나 이렇게 허용되는지 시험해 보려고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치료 시간을 갖다 바꾸기도 하고 막 그 장소에 대해서 어디서 하느냐라고 바꾸면 안 되냐 또 이런 것들도 물어보기도 하긴 합니다. 그런 것들이 좀 있고요. 알고 있어야 될 그런 내용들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뭐냐면요. 그 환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또 규칙이 아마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죠? 치료사마다 아마 틀릴 텐데, 일단은 공격적인 어떤 내용들, 공격성을 갖다가 파괴적으로 좀 뭐랄까 표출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들, 이제 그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공격적인 성향을 보일 때는요, 그냥 그 공격성을 허용할 수 있는 행동으로 표출하도록 유도. 이게 무슨 얘기냐? 예를 들면 뭐 옳은 반드시 옳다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뭐 점토를 뭐 공 모양으로 만들어서 어떤 과녁에 던지도록 놀이를 한다든지. 그래서 뭔가 좀 한계나 어떤 규칙을 갖다 미리 말해 주는 것들도 있겠지만, 뭐랄까, 그때그때마다 뭐 대응하는 것도 저도 제가 선호해요. 저도 선호하긴 해요. 선호하긴 하는데, 하지만 이 규칙이 또 없으면 또 안 된다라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자, 이건 어떤 내용이냐. 이따금 아이가 어떤 한계나 규칙을 갖다가 어기더라도 이렇게 관역이 눈 감아주는 것. 왜냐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관계를 갖다 맺어가지고 잘 해야 되니까 이런 유혹이 생길 때가 또 있어요. 특히 저희 뭐 대학원 발표했던 것처럼 뭐 ADHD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뭐 허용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것들. 하지만 이러한 태도가 뭐랄까 그 안정적이고 안심되는 어떤 관계나 분위기는 죄송하지만 만들지 못합니다.
그 직후에 잠깐 동안은 좀 이렇게 만족감 같은 거는 얻을지는 몰라요. 하지만 아이는 그런 태도에 대해서 뭔가 좀 혼돈이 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들, 예, 그런 것들 좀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드릴 게 어떤 말씀이냐. 일단은 아이들이 좀 상처를 받고 왔기 때문에 눈앞에 있는 상처받은 아이한테 무엇이든지 잘 해주고 싶은 마음 드는 것 당연해요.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명확한 어떤 한계라고 할까요? 이런 한계를 갖다 긋지 않고 아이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는 행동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그 안정적이고 신뢰 있는 치료사의 어떤 그 서로의 간의 관계에 대해서는 좀 뭐랄까, 좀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도 있으니 이 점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뭐냐, 요 그림은, 자, 일단은 아이하고 신뢰를 갖다가 이제 형성해야 되고요. 또 이제 긍정적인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당연히 치료사로서 일관적인 태도를 갖다 보여주는 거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화나더라도 누가? 상담사가 <laughs> 아이가 이제 겁먹지 않도록 잘 배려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그 아이의 어떤 미술 작품이나 아니면 아이의 행동을 갖다 막 해석하고 이런 것들, 이런 또 어떤 문제와 대면하는 것, 이런 것들은 나중 문제예요, 사실은요. 나중 문제고요. 처음에 이 시험 단계에서는요, 상담의 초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험 단계는 아이가 또 미술 치료를 받으러 오고 아니면 예술치료, 음악치료가 됐든지 상관없습니다. 또 상담을 받으러 오고 해서 또 미술치료 활동에 참여하고 싶도록 만드는 것에 치중하셔야 돼요. 요 시험 단계에서는. 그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내용은 뭐냐면, 아이들이 상담사와 좀 뭐랄까, 치료할 때 좀 친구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들, 이런 생각도 아마 생각을 해 보셨었는데, 가끔씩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누구랑 누구랑 친구잖아, 선생님 친구잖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조금 반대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친구 나쁜 건 아니지만, 친구가 되는 것은 좀 피하는 것이 어떨까 싶어요. 그게 무슨 내용이냐면, 치료사 같은 경우에는 지나친 친밀감을 내보이지 않으면서도 우호적인 어떤 태도를 갖다 가지고 있고 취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감정 같은 것들도 과장하게 표현하지 않으면서도 이렇게 온화하게 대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나치게 간섭하지 않으면서도 관심을 보여줘야 하는 것, 요게 맞지 않나 싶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이제 진정성이라고 하는 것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신뢰를 쌓기 위해서는 진정성을 갖다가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틀린 건 아니겠지요. 하지만 진정성은요, 상대방에게 성실하고 정직하게 어떤 대하는 것, 이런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또 그러다 보면은 그 아이가 이제 치료사한테 개인 신상을 물어볼 때 이럴 때 많이 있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꽤 많이 있던데. 그래서 이런 신상을 물어볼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선생님들? 그럴 때는요, 거꾸로 선생님은 어떨 것 같아? 라고 해서 되물어보는 것들로 대응하는 것들이 좀 효과적인 것 같아요. 그러면요, 처음엔 아이가 좀 실망도 해. 에이, 참, 선생님, 이렇게 실망도 하는데, 실망할지도 모르겠지만, 아이가 어떤 생각과 어떤 환상을 품고 있는지를 갖다가 알고 나면은 아이를 갖다 더욱더 효과적으로 도와줄 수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치료사 같은 경우에는 뭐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정보 노출이 그 아이와 그 아이의 치료에 미칠 수 있는 파급력에 대해서도 뚜렷하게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 다음 신뢰 관련된 내용이에요. 신뢰. 신뢰인데, 요 신뢰를 왜 친밀감 형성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이 신뢰를 쌓는 데는, 물론 어떤 아이들을 <laughs> 만나느냐, 어떤 내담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해요. 중요한 건 아마 미술치료사가 갖추어야 할 덕목 중에 또 하나가 이 인내심이 아닌가 <laughs> 싶어요. 인내심. 그래서 뭐 치료 시간이라든지 어떤 규칙, 또 사용하는 미술 재료, 또 공간, 또 서로 간의 어떤 상호작용하는 방식, 이런 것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많은 어떤 명료한 어떤 틀을 갖다가 제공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자, 그러면서 짜잔, 이건 뭐냐? 정해진 시간, 일정한 장소에서 미술치료 실시하는 것이 좋죠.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아이가 원하는 재료, 도구를 갖다 쉽게 찾을 수 있고요. 그래서 뭐 잘 정리한 장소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런 것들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치료 시간에 되면 왔어 하고 환영하고 또 인사도 하고 마무리하고 작별 인사 이런 거 나누잖아요, 그죠? 아동이 어릴 때. 청소년 같은 경우에 환영하고 막 이런 것들은 좀 너무 좀 유치할 수는 있겠지만 아동 같은 경우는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진행 과정을 갖다가 좀 뭐랄까 좀 예측할 수 있는 어떤 내용으로 정해진 방식을 갖다 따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미술 치료를 받으러 오는 아동들 같은 경우에는 좀 불확실성, 불안 뭐 이런 것 때문에 이미 고통받고 있거나 고통받았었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일관성 없는 행동은 아이들한테 불안을 만들 수가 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일관성 있는 어떤 내용으로 보여주시는 것들도 날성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뭐냐? 아하. 자, 일단은 미술치료를 실시하는 동안에는요, 불필요한 그 외부의 어떤 개입, 방해, 이런 곳에 노출되지 않도록 잘 아동을 갖다가, 내담자를 갖다가 보호해 주셔야 돼요. 그다음에 어쩔 수 없이 또 중간중간에 좀 메모하는 경우가 좀 우리가 좀 있을 거예요. 근데 메모하는 거 뭔가 조사받는 것 같은 거 가지고 기분 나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또 메모 안 할 수도 없는 일이고. 그래서 이게 메모하는 어떤 목적, 또 메모하는 그 이유, 요거에 대해서도요, 아이한테 솔직하게 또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아이가 자신의 어떤, 뭐, 자신이 어떤 표현하고 싶은 그런 어떤 속마음, 행동, 요런 것을 갖다가 누군가 메모를 갖다가 하고 이거 갖다가 또 다른 사람이 알면 어떨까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안정감 있게 좀 이야기를 해 주셔야 되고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건 무슨 그림이냐? 짜잔. 자, 이러면서 신뢰가 생기게 되면요, 아이가 이제 털어놓는다고 할까요? 비밀을 갖다가, 치료와 관련 없는 사람에게 언급하는 행위, 요거는 아시겠죠? 진짜 비윤리적이고 전문적이지 못한 그런 처사역이죠. 아시겠죠? 아시겠지만 그래서요, 이 정보 노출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내담자를 갖다가 보호를 해 주셔야 돼요. 최대한 노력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 그래서 걱정하고 두려워하는지, 어떤 것을 갖다 걱정하고 두려워하는지 늘 신경 쓰고 또 보듬어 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마무리가 되는 것 같으네요. 또 하나가 이게 뭐냐면, 자, 신뢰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 요 신뢰는 일순간에 일어나지가 않겠죠, 그죠? 오랜 시간에 걸쳐서 하나씩 하나씩 점진적으로 쌓여가는 것이기 때문에요. 뭐 다른 모든 것이 그럴 것 같아요. 다른 모든 것이 이제 그렇듯이 이제 이 스트레스를 갖다 받는 상황에서는 또 가끔씩 요 신뢰가 퇴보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 예. 그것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아이가 마음 놓고 이제 속마음을 이야기한다는 것, 아, 이건 당연히 신뢰가 쌓였다는 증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이제 아이가 이제 방어적이고 숨기는 태도에서 이제 벗어나가지고 솔직하고 이제 표현적인 어떤 태도로 변화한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 신뢰가 쌓였다는 명백한 증거가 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상담 초기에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 참고하셔서 치료나 미술치료 또 상담에 활용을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